샬롬 바라크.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 일 목요일 세 시 오십오 분에 습관적으로 알람 소리와 함께 잠에서 깨었습니다. 오늘도 호흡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실시간이 뜨지 않았습니다. 하여 저는 네 시에 성령 능력 방언 팔 에바다 혀를 묶는 줄이 풀리다는 내용의 영의 지식을 다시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너희는 너희 아비인 악마에게서 났으며 또 그 아비의 욕망대로 하려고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또 그는 진리 편에 있지 않다. 그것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가 거짓말을 할 때에는 본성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는 거짓말쟁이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아멘. 주님, 이 세치혀를 거짓말을 하는데 얼마나 많이 썼는지 모릅니다. 수를 셀래야 셀 수도 없습니다. 이 평생 살아오면서 하나님을 섬기며 이 한 혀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고 또 전도를 하였고 또 이 혀로 마귀에게 붙들린 채 거짓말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주님, 저의 정체 참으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아직 회개하지 못한 거 있으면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깐 회개하고 저는 후아유 십, 십 번 영의 지식에 대해서 다시 들었습니다.
은사자님들과 목사님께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저도 다시 힐캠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요즘 며칠 동안 계속 힐캠 증상 때 어, 구역질 나고 트림하고 또 눈물, 콧물, 타액을 질질 흘리며 참으로 주님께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치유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빨리 치유받으면서 저도 저의 환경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 예수님을 증거하는 데 도구로 사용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그러니 이번 칠기에 저의 혀를 붙들어 주시고 또한 저의 혀를 풀어주시고 저의 혀를 사용하여서 성령, 능력, 방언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에바다 반벙어리가 아, 혀가 풀렸습니다. 성령님, 저의 혀도 풀, 풀어주시옵소서. 에바다, 내 몸속에 있는 모든 묶고, 묶고 있는 줄을 풀어주시옵소서. 에바다, 성령 능력 방언을 주시옵소서. 에바다, 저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귀가 열려야 입이 풀리지 않겠습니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